안녕하세요. 월천마초입니다. 어느덧 2021년 한 해도 끝이 가고 있는데요. 참 저에게는 많은 일이 있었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큰 변화를 겪은 한 해였습니다. 우리 사업가님들께서도 나쁜 일이 있으셨다면 다 훌훌 털어버리시고 좋은 기억들만 간직한 채 한 해를 마무리를 잘 하셨으면 합니다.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이번 연도 정말 행복한 한 해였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 키워드에 대한 두 번째 시간으로 키워드의 조합과 배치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키워드를 뽑아놓고 도대체 어떻게 배치를 잘 해야 되는지 몰라서 고민하시는 대표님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으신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키워드로 제목을 만드는 걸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스토어의 특징은 중복 단어를 3번 이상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겹치는 단어를 최대한 줄여주는 게 좋은데요. 저는 겹치는 단어를 최대 2번까지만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번 영상에서 찾아보았던 콤비 블라인드로 한번 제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표 카테고리는 보시는 바와 같이 콤비 블라인드죠. 콤비 블라인드에는 콤비 블라인드, 블라인드가 가장 검색수가 높고요. 그 다음에는 콤비 블라인드에 암막 블라인드가 있네요. 그리고 세 번째는 콤비 블라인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지만 블라인드가 겹치니까 여기서 한 번 더 뽑아 보겠습니다. 블라인드인데 여기 암막 블라인드도 들어가고 콤비 블라인드도 들어가고 어차피 블라인드가 들어가니까 이 키워드는 따로 써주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를 더 뽑아 보겠습니다. 여기서 경쟁 강도로 놓고 봐서 콤비 블라인드에서 좋은 경쟁 강도가 좋은 키워드도 한번 뽑아 볼게요. 콤비 블라인드에는 부산 블라인드가 있네요.
이렇게 네 가지 키워드를 뽑아 보았는데요. 한번 이 네 개로 키워드를 한번 조합을 해 보겠습니다. 자, 콤비 블라인드에는 첫 번째 제일 좋았던 게 블라인드였고, 그 다음은 암막 블라인드, 콤비 블라인드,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우리 경쟁 강도로 뽑았던 부산 블라인드, 이렇게 총 4가지를 뽑았는데요. 이것을 조합을 해보면 일단 적어 보겠습니다. 블라인드, 암막 블라인드, 콤비 블라인드, 부산 블라인드, 이렇게 총 4가지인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중복 키워드는 3번 이상 허용하지 않는데 저는 2번 정도까지만 활용한다고 이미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겹치는 단어인 블라인드를 우선 2개만 남겨놓고 지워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저의 방식이 나오는데요. 보시면 가장 큰 키워드는 결국 가장 큰 키워드는 블라인드와 그 다음은 암막 블라인드였습니다. 암막 블라인드가 여기서 제일 크다고 봐야겠죠. 블라인드는 어차피 들어가니까요. 암막 블라인드가 가장 크기 때문에 저는 암막 블라인드라는 거를 붙여서, 여기를 띄우지 않고 붙여서 만들어줍니다. 일단 붙여서 하나의 키워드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콤비 블라인드, 콤비 블라인드, 부산 블라인드, 이렇게 연결이 되게끔 띄어쓰기를 해줍니다. 띄어쓰기와 붙여쓰기의 차이점을 말씀드리자면, 자, 암막 블라인드, 이거는 한 단어로 검색이 됩니다. 블라인드라고 따로 검색이 되는 게 아니라 암막 블라인드라고 따로 검색이 되겠죠. 그리고 블라인드를 이렇게 띄워주면 콤비 블라인드는 따로 검색이 되고 부산 블라인드는 또 따로 검색이 되겠죠. 여기서 다른 키워드들을 왜 더 넣어주지 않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그 점이 왜 제가 굳이 키워드를 길게 하지 않고 이렇게 짧게 하냐면, 콤비 블라인드가 한 단어, 부산 블라인드가 한 단어지만 이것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콤비 부산, 부산 콤비, 암막 블라인드, 블라인드 이런 식으로 띄어쓰기를 하면 당연히 맞는 키워드들도 있지만 안 맞는 키워드들도 서로 조합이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어가 길면 길수록 안 맞는 키워드들이 더 많아지겠죠. 그럼 실제로 내가 쓰고자 하는 키워드들이 사실 노출이 잘 안 되게 됩니다. 안 맞는 어색한 단어들끼리 조합이 더 많은 것보다 조합이 잘 되는 단어들이 더 많은 게 유리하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키워드는 자기가 필요한 것들만 딱 정해서 넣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다면 콤비 블라인드를 해봤으니 이제 또 다른 아이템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구 인테리어에서 다시 조회를 해서 총 검색수 순으로 놓고 봤을 때 크리스마스는 이미 지났죠. 지났으니까 행거, 대표 카테고리가 행거고 키워드도 행거가 있죠. 요 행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행거에 대한 세부 키워드들도 한번 찾아볼게요. 행거를 총 검색수 순으로 놓고 봤을 때 역시 가장 검색수가 높은 건 행거겠죠. 행거는 행거였습니다. 행거는 행거. 그 다음이 일반 옷걸이는 아니죠. 그 다음이 행거 스탠드 옷걸이, 그리고 시스템 행거, 이동식 옷걸이 행거, 이동식 행거 이렇게 있는데 일단 이렇게 세 가지를 순서대로 한번 지어 보겠습니다. 행거, 스탠드 옷걸이, 시스템 행거. 여기 행거가 하나 더 들어가도 상관없겠죠. 요 행거라는 단어만 있으니까, 요 시스템 행거가 있으니까 행거를 하나 더 뽑아 보겠습니다.
옷걸이 행거. 근데 스탠드 옷걸이가 있죠. 그러니까 옷걸이 행거 두 개 다 들어가잖아요. 옷걸이, 스탠드 옷걸이에 옷걸이, 시스템 행거에 행거. 그래서 옷걸이 행거는 빼주고 그 다음 거 이동식 행거. 스탠드 행거에 시스템 행거는 좀 이동식이랑은 좀 잘 안 맞죠? 그래서 다른 키워드를 보겠습니다. 2단 행거, 2단 행거나 드레스룸 행거. 근데 아무거나 고르셔도 상관없지만 저는 뭐 2단 행거를 하겠습니다. 그냥 순서대로 봤을 때 이렇게 하셔야 처음에 안 헷갈리시니까요. 우선 이렇게 4개를 뽑아놓고 경쟁 강도 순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경쟁 강도 순으로 놓고 보니까 시스템 행거는 들어갔고요. 스탠드 옷걸이, 스탠드 옷걸이 괜찮네요. 자, 요렇게 해서 키워드를 5개를 뽑아봤는데요. 보시면 행거에 한번 이름을 나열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행거, 두 번째가 스탠드 행거, 시스템 행거, 2단 행거, 그 다음에 스탠드 옷걸이 이렇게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겹치는 단어는 두 번까지만 허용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행거를 지우고 가장 먼저 스탠드 행거가 가장 컸죠. 그럼 스탠드 행거는 붙여주고 시스템 행거, 2단 행거, 스탠드 옷걸이. 그럼 행거를 하나 지워주고 이렇게 해주면 이름이 자연스럽죠. 스탠드 행거, 시스템 2단 행거, 그리고 끝에 스탠드 옷걸이. 스탠드를 뭐 띄우셔도 되고 붙이셔도 되고 스탠드가 들어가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두 번까지는 허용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럼 이렇게 띄어서 한번 해보죠. 그러면은 스탠드 행거, 시스템 2단 행거, 스탠드 옷걸이. 이렇게 또 두 번째 키워드가 완성이 됐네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이번엔 좀 경쟁 강도가 좋은 걸로 한번 해볼까요? 자, ear candle이라는 게 아주 좋음으로 떴습니다. 아주 좋음으로 지금 굉장히 검색수가 높은 데 비해서 상품수가 굉장히 적죠? 이런 걸 한번 대표 카테고리가 candle 용품이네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기타 아로마 candle 용품입니다. 총 검색수로 놓고요. 제일 처음이 ear candle입니다. Ear candle. 그 다음에 candle, ear candle 귀지. 홍현희 귀청소인데 홍현희는 그 연예인 이름이죠. 연예인은 빼주고, 밀랍. 밀랍은 ear candle과 안 어울리니까 빼주겠습니다. 아무래도 홍현희가 무슨 ear candle로 방송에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갑자기 유명세를 탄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귓밥 candle이라고 있네요. 귓밥 candle. 키워드가 전체적으로 아주 좋네요. 그럼 이렇게 세 개를 뽑아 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경쟁 강도 순으로 놓고 한번 하나 더 뽑아 볼까요? Ear candle therapy. 요 정도가 있네요. 이렇게 한 4개 정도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있으니까 한번 이것도 말을 만들어 볼게요. Ear candle, ear candle 귀지, 그리고 귓밥 candle, 그 다음에 ear candle therapy. 자, 여기서 굉장히 좀 애매한 상황이 나왔죠. Ear candle, ear candle 귀지, ear candle therapy가 있는데 이럴 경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ear candle을 지우고 ear candle 귀지, 귓밥 candle, ear candle 테라피 이렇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근데 ear candle이 굉장히 키워드가 좋았죠. 그러니까 ear candle도 살리고 두 번째 ear candle 귀지까지 이으려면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ear candle을 지워주고 ear candle 귀지를 띄워주겠습니다. 그럼 ear candle 그리고 ear candle 귀지까지 바로 연관되어서 들어갈 수 있게요. 그 다음에 귓밥 candle, ear candle, 테라피 이렇게 넣어주면 괜찮겠죠? 큰 문제 없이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이런 애매한 순간들이 항상 있습니다. 이럴 때 물론 ear candle 하고 ear candle 귀지를 살리고 귓밥 candle, 그 다음에 테라피 이렇게 해도 괜찮지만 이렇게 하는 것보다 결국은 단어들이 가장 붙어 있는 것들이 최적화가 되기 때문에 단어들은 최대한 붙어 있는 것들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ear candle과 ear candle 귀지가 함께 있으니까 이럴 경우 이렇게 활용해 주는 게 더 이득이겠죠. 자, 이렇게 세 가지 아이템으로 제목을 뽑는 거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렇게 키워드를 조합해서 제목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았는데요. 잘 이해가 안 가신다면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키워드를 찾고 제목을 만드는 거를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합니다. 그만큼 키워드와 제목은 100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연습 또 연습을 하셔서 키워드를 찾고 제목을 만드는 방법을 꼭 습득하시기 바랍니다. 새해에는 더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고 모두 부자 되세요. 그렇다면 오늘의 한 줄 요약. 귀찮다고 기초 쌓는 걸 게을리하면 내년도 올해와 다를 게 없다. 이상 월천마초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